네, 이어서 신소재 응용을 위한 전자기학 2부 5-5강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번 강의에서는 다른 예와 좀 다르게 광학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가 중천에 떠 있고 그 해에서 우리가 빛을 받을 때 각도에 따라서 단위 면적당 받는 빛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고, 그리고 이 문제를 생각함에 있어서는 이 해에서 나오는 광자가 중간에 생성되거나 소멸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그 광자의 개수는 일정할 겁니다. 그런데 표면적의 크기는 반경의 제곱에 비례할 테니까 단위 면적당 광자의 개수는 R제곱분의 1에 비례할 거죠. 그래서 멀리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어두워지겠죠. 그렇게 구형대칭이라는 것을 우리가 좀 가정을 하고, 해에서부터 태양으로부터 나오는 그 에너지, radiant 에너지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지표면에 수직한 그 면적을 생각한다고 생각해 봅시다. 그렇게 생각하면 발생의 근원인 해의 그 강도를, 빛의 강도를 S라고 하고, 대문자 S라고 하고, 이 표면에서 받는 intensity I sub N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면 바로 R제곱분의 S 곱하기 E sub R, E sub R은 R 반경 벡터의 단위 벡터가 되겠죠. 그것과 표면의 법선 벡터인 N 벡터 간의 내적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저 아래에 있는 공식대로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겠죠. 자, 여기서 몇 가지 가정을 좀 합시다. 일단 그 빛이 coherent하다, 즉 같은 파장의 그러한 소스다 그러면 사실 위상에 따라서 보강 간섭이 될 수 있고 상쇄 간섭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문제를 좀 쉽게 하기 위해서 incoherent하다고 생각합시다. 즉 파장이 여러 개가 동시다발적으로 무작위로 있다고 생각하고, 그렇게 생각을 하면 평균적으로 빛의 강도는 서로 더할 수 있는 그런 성질을 갖게 됩니다. 그리고 이 표면은 우리가 워낙 불투명해서 빛이 왔을 때 그 표면에서 모든 빛을 다 흡수한다고 생각합시다. 자, 이런 상황에서 다음과 같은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이게 사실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도 생각할 수 있는 문제가 될 텐데, 여러분들이 책상에서 공부를 할 때 내가 어떤 식으로 형광등이나 혹은 전등을 디자인을 해야만 내 눈에 좋을까?
자, 생각해 보시면 빛의 강도가 균일한 게 좋습니다. 어디는 밝고 어디는 어둡고 하면 눈이 그 각각의 강도에 따라서 계속 변화를 줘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피로하기 쉽겠죠. 따라서 여러분들 집안이나 혹은 공방 혹은 도서관에서 과연 내가 어떤 식으로 전등을 배치를 시키면 균일한 그런 강도를 유지할 수 있을까라는 문제를 아마 일상생활에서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. 이 문제를 정전기학과 우리가 배웠던 공식을 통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가정을 하기를 형광등, 즉 선형적으로 길게 있는 그런 빛의 소스를 갖고 어떤 식으로 이 형광등을 우리가 배치를 시키면 과연 그 밑에 있는 책상은 균일한 그런 밝기를 가질 수 있을까? 예, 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요 문제는요, 이제 정전기학으로 좀 바꾸면 철사가 혹은 전선이 우리가 쭉 놓여 있는데 이 전선을 어떠한 간격으로 배치를 시키면 우리가 그 전선에 전하를 주입시켰을 때 바깥에서 봤을 때에는 균일한 전장을 갖게 되는가? 요 문제와 같습니다. 기억나시죠? 맞습니다. 저희 강의에서 이미 그 그리드를 통해서 전기장이 어떤 때에 평판형처럼 균일하게 나가는지 우리가 배운 적이 있습니다. 한번 기억해 볼까요? 아마 기억하시는 분은 기억하시겠지만 그 그리드의 간격과 같은 크기로, 즉 같은 거리로 떨어지게 되면 거의 1000분의 1 이하로 전기장이 균일해졌다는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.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책상 위에 형광등을 만약 달 것이면 천장에서 책상까지의 거리를 먼저 보시고 그 거리만큼 떨어뜨려서 형광등을 놓기 시작하면 굉장히 유니폼, 즉 균일한 밝기를 볼 것입니다. 돈이 좀 많으시면 그걸 더 세세하게 간격을 두고 평판형처럼 하면 더 균일하겠죠. 하지만 거기에 대한 효과는 크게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본 공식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이 책상 간격과 같은 간격으로만 형광등을 배치해주면 책상 위에서의 밝기는 굉장히 균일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좀 더 정량적으로 생각하기 위해서 그 형광등 혹은 전선 간의 간격을 B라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 B를 어떻게 해야 1000분의 1 정도로 그 바뀌는 변화량을 제어할 수 있을까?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전에 우리는 강의에서 그리드, 즉 그물망의 전선이 있었을 때 과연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져야만 평판형 우리 전도체만큼 균일한 전기장을 발생시킬 수 있을까를 배웠습니다. 그래서 전자레인지에서 우리가 유해한 마이크로파를 막기 위해서 보시면 문 안쪽에 그리드가 있죠. 그리고 그 그리드 간격만큼 두꺼운 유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리 눈을 가까이 대도 유해한 전자파를 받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러한 그리드에서 우리가 변화하는 전기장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 변화하는 전기장은 사인파의 함수로 표현할 수 있고 그 사인파의 함수의 파장은 B의 함수, 즉 간격의 함수가 될 것이며 푸리어 시리즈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푸리에 시리즈를 생각해 보면 그거의 정수배에 해당하는, 즉 정수배와 관련된 파장의 조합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혹은 주파수의 조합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. 따라서 파장은 n분의 b가 될 것이고 n은 자연수가 될 텐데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간다고 했을 때 가장 긴 파장은 n이 1일 때 나타날 것입니다. 그리고 각 파장에 대해서 그 기여하는 부분을 우리가 일반화시키면 f sub n은 a sub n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b분의 2파이 ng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저 식으로부터도 n이 1일 때 가장 크게 기여하고 있음을 저희가 알 수가 있는데 그것은 a sub n이 n에 반비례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여기서는 여러 가지 항 중에서도 n이 1인 항만 딱 떼어 가지고 그 항이 얼만큼 가야만 작아지는지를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A1만 필요한데요. 이 A1을 어떻게 구하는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. 저 exponential 함수를 잘 보시면 바로 이 exponential 함수가 1000분의 1이 되기 위해서 b가 얼마나 돼야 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겠죠. B와 G의 관계가 저 exponential 항이 1000분의 1이 되기 위해서는 네, B가 0.91Z, B가 0.91Z, 즉 간격이 거리의 0.91배가 되면 됩니다. 그거보다 만약에 우리 Z가 더 커지면 훨씬 더 변화가 작겠죠. 조금 더 정확하게 계산을 하면 실제로는 B는 0.8G가 돼야 됩니다.
다시 말씀드려서 이 그리드로부터의 간격 G는 B를 0.8로 나눈 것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죠. 거의 B의 간격과 비슷합니다. B의 간격보다 약 1.2배 정도 커지면 거의 변화가 없음을 우리는 이 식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는 약 4-5가지의 예를 통해서 정전기학에서 배웠던 공식을 여러 분야에다가 적용을 시켜서 그 분야에서 생기는 문제의 핵심을 파악할 수 있음을 여러분 배웠습니다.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아, 자연현상이라는 것은 어떤 하나의 통합된 그런 구동력이 있나 보다. 어떤 통합된 메커니즘이 있어서 모든 것이 하나의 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앞에서도 조금 말씀드렸지만 이 수학이라는 것, 또 공식이라는 것은 그 복잡다단한 자연현상을 압축해서 표현한 것입니다. 그리고 저희는 미적분이라는 도구를 사용했습니다. 이 미적분이라는 도구는 시간과 공간에 대한 함수로서 우리가 표현한 것이고 또 1차, 2차 근사를 시킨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여태까지 푼 공식들은 어떻게 보면 자연을 간단하게 대변한 식이 될 것이고 그 간단하게 대변한 식이 같다고 하여서 각각 다른 현상이 동일한 메커니즘으로 혹은 동일한 구동력의 지배를 받고 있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. 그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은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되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단순하게 대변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형식의 공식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다른 자연현상의 에센스, 즉 핵심을 파악하는 데는 매우 도움이 된다는 것도 아울러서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물성 혹은 구조, 소재의 물성과 구조가 공간과 시간 내에서 연속적으로 변화할 때, 특히 공간 내에서 연속적으로 변화했을 때는 공간에 대한 변화율을 미적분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표현할 수 있음을 저희는 배웠습니다. 그리고 그러한 미분이 그라디언트 혹은 divergence의 형태로 표현될 수 있음을 확인을 했었죠. 그래서 벡터의 형태로도 우리가 표현할 수 있음을 저희는 확인했습니다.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자연현상은 복잡다단하고 우리가 연구하는 소재도 매우 복잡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복잡한 현상이나 혹은 복잡한 소재의 구조와 물성을 이와 같이 단순한 수식을 통해서 그 핵심을 이해하는 방법을 저희는 배웠고, 여러 현상에 대해서 그러한 공식을 적용함으로써 실제로 다분야에 걸친 지식을 통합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웠습니다. 다시 강조하지만 지금 우리가 배운 정전기학에서의 벡터 방정식은 그 공식들은 단순화된 공식들입니다. 즉 복잡한 현상을 단순화시킨 그런 공식들인데 다른 여타의 분야의 그런 복잡한 현상도 이와 같은 단순화 과정을 거쳐서 비교해서 비슷한 형태의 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배운 공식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확장해서 적용할 수 있을 겁니다. 지금까지 저의 강의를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